예, 이루 선생의
Evening Glow, translated by Lee Il-woo. The evening glow gently shines on the sea, and the little fairies dance in and out of the sea. The willow trees on the sea road reach the top of the sky, and the silky waves on the blue sea are beautiful like the flower cheeks. Daily wisdom, do not covet what is not yours. Let go of all want. Peace of mind will come when you renounce all that is not yours.
예, that is not yours 하고, 예, 어떻게 합니까? 예,
저녁 노을 옮김 이일우 저녁 노을이 바다를 은은하게 비추고 작은 요정들이 바다를 오가며 춤을 춥니다. 바닷길의 버드나무가 하늘 끝까지 닿고 푸른 바다의 부드러운 파도가 꽃볼처럼 아름답다. 일상의 지혜. 당신의 것이 아닌 것을 탐내지 마십시오. 원하는 것을 모두 버리십시오. 당신의 것이 아닌 모든 것을 포기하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을 예, 영어로 했고, 일본어 했고, 중국어 번체로 가야지. 에, 또 이걸 중 번체로 갑니다. 자, 띄우세요. 네.
晚霞里一雨一晚霞轻轻地照在海面上，小仙女们在海里翩翩起舞。海路上的柳树直插云霄，蔚蓝的海上丝般的波涛如花夹般美丽。每日智慧，不要贪图不属于你的东西，放下一切想要的。当你放弃一切不属于你的东西时，内心的平静就会到来。
에, 에, 请就会到来. 네. 이렇게 해서, 예, 마치 다음으로 갑니다. 예, 오늘의 작품 예, 설명합니다. 예, 고강마을 예, 선사유적 어, 고강마을 예, 해설사 이창원, 세계 시인 일시무지 석상극 무진보나야 생긴 동자아이의 심안이 열리고 그 심안이 열린 걸 단정하기 아주 좋아합니다. 천봉학, 단정학, 에, 청 맑을 정 어지린 에, 깨우쳐 에, 마음이 에, 빛이 되어 생겨서 훨훨 반짝반짝 빛나는 청인성 석자 만별 집 중에 몸과 마음이 하나 되고 반짝반짝 별이 되는 오행성과 이 집 속에 화목한 일이 있는 중에 삼적어 고구려 정신, 고려 정신 삼적어, 이게 넉자 다섯자 별 꽃이 별 점이 되고 내가 점이 느꼈을 때, 점이 되었을 때는 이제 우주의 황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별점 우리 아 우주의 이치, 그거 우주의 이치가 나다. 아다 아다 아. 보물섬의 진도 아리랑 아리얼이 아리얼이 환웅기 삼팔구팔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늘이 십구일 금빛 명상으로 단정학 도성 광산 이창원 법성육 해서 여기 세계시는 어진의 실천이라는 것, 여기 선사유적의 적서갈 황구 어, 물도랑 얼 정신으로 에, 북두칠성 북극성, 북두칠성은 시계가 되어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가는 거죠.
이것이 우주의 정신하고 음, 맞닿아 있다. 예, 우주의 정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작품 예, 해설 설명 예, 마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비님이 내리시고 하느님이 오늘 또 우리들에게 예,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래서 예, 어린 황제 고려 달빛 혼뿌리라 이창원 법성육 어라래 나느냐 삼일인 우리열 사 사생하는 평화 화평을 노래해. 오 비탄을 춤 정하늘 부천 베린의 음악 흐르는 고강천재단 율려 산사유적의 용담수리꽃 활짝 피어난 수주문학관 시소와 문예진흥위원 춤 엄지척 아야 어여 어여 우유 어이 갈라진 나라를 잇는 애가 가나다라 맘바사 아자차 칼타파하 타파하 타파하 훔 잡아야 아프지마 어여일라 춤춰라 어여 어여요 우리 강아지 우유 불로유를 마셔라. 융복합 통일장 십자 춤춘다.
어린 황제승 정신 챙겨서 후후, 후후후. 육합 한태극춤 하늘받던 봉천 고려홍삼춤낼 심양왕의 한풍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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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황춤 용봉춤 아리랑 아리랑 봉황춤 용봉춤. 고려정신으로 고강선사 유적의 월알 적석알 황구월알 정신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 무궁화 산만리 숙제를 끝내고 기쁨에 넘쳐 춤추고 노래합니다. 아, 후후, 후후후, 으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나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음. 아나리가 났네. 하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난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랑 음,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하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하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하리랑 흥 아나리가 났네. For your safety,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Elderly is advised to use the elevator. Children should be by the hands of the accompanying adult. Hold on firmly to the handrail. Don't walk forward. Hold your children by the hands. Stay within the safety line. Don't use escalators when you have a child in a stroller. Don't lean on the escalator. 아리랑 하이두세 두두세네 아리랑 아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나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진선도 많네. 하리하리랑 스리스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흥 아나리가 났네. 네, 좋아요. For yourself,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민주씨 강의하러 왔지. 민주씨 강의 그, 그동안 이해 다 됐어요? 아직도 보니까 민주씨 시, 시가 안 나와 가만히 보니까.
어?
쓰고 있는 중이야 지금.
지금 쓰고 있는 중이요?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군요.
아, 열심히 노력해야지.
음, 민주시를 써야 이 인생이 참맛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쫙 모든 걸 압축해서 다 끝내고 나머지는 연애하고 재밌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 알아서 하고 그렇게 하면 돼야 되지. 지금 연습하고 있어.
음. 민주시를 써야 이 아, 원고료가 올라가는 거지.
아니 어려울 거랬지 내가 쓰려고 애를
음, 그걸 어려워요. 그냥, 그냥 바꾸라고 말하고 쓰면 되지. 숫자만 맞추면 되는데. 숫자는 뭐지 그게? 그 노래 있는데. 뭐, 뭐, 어, 아니, 그거 있잖아.
네 박자 네 박자?
그게 뭐지? 그게 뭔 노래지, 그게? 그, 그, 아모르. 아모르. 어, 아모르. 그건 운명에 맡겨. 이게, 이게 연애는 필수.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있잖아, 그거. 눈 찍고 맞았어. 그러면 바로 그냥 이 연애, 연애 바빠버리는 거야, 연애. 아모르. 연애는 필수. 근데 이 박자를 맞추기가 힘들더라니까. 그 아들은 그래 잘하던데, 이거. 여기 흐름을 타기가 힘들어, 이게. 여, 그 박자 맞추기가 어렵더만, 아모르가. 자, 박자 쫙 뛰면서, 다리를 뛰면서, 연애는 필수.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좋았어.
와 이렇게
<laughs> 야, 비님, 우리 사랑하는 비님 고맙습니다. 고구려 정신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강동의 선사유적, 예, 적석 어랄 정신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사유적공원의 마을 해설사로서 예, 나레이터로 나섭니다. 예. 라라라라라라라. 오늘 비가 좀 많이 왔어요. 새벽에도 오고 또 계속 왔다 아따리 갔다리 하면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예, 국방 관련 음, 군부대 전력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망가진 걸로 지금 매스컴에 예, 나오고 있습니다.
물난리로 그렇고, 미국은 또 열, 열병에 의해서 사람이 죽어가고, 예, 오십 도가 넘어가니까, 예, 지금 굉장히 어려운, 여기도 지금 물관리가 서울 쪽 충청도 해가지고, 예, 지하철이 잠기고 복잡합니다만은 다행스럽게 또 잘 관리를 해서 그 다음 출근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어, 했다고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의 기적적인 관리 또 그 봉사정신 이런 것이 대서특필해서 외국으로, 어, 타진이 나가고 있습니다. 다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예, 적당한 하느님이 보호하사, 예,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예, 지금 먼마루 공원에서 여기에 이제 원종 여기가 뭐예요 이게 먼마루, 여기도 먼마루인가? 마실, 예, 먼마루 마실 카페, 카페에서 예, 쌍화차를 한잔하고, 예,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또, 예, 한 작품 멋들어지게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네, 좋아요. 예, 여기 이제 복사골 문학회 이게 지금 그랬던 거예요. 이게 지금 공부하는 모습, 성실하게 성정신으로 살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라라라라라라. 이영자 할머니가 또 전해주는, 예, 유튜브 노래 함께합니다. 라라라라라. 예. 여기가 이제 성지로 팔십오 번 길 육십사 번지, 예, 벽에서 나오는, 어, 이 덩쿨나무의 이파리 예술적 향을 마음껏, 예, 흘려내면서 작품화가 되고 있고, 역시 식물들도 예술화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있고, 이 앞에 삼족오의 모습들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예, 사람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예, 삶을 예쁘게 이끌어가는 걸로 보입니다. 예. 음, 음, 예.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음, 일 번 출구, 원종역 일 번 출구로 들어가서 For your safety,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그래서 들어갑니다. 예, 예, 핸드백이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는군요. 예. 자, 강아지와 어울러서 K-모바일 원종점 공식 인증 판매점, 그리고 네, 성경시내 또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예, 서머 세일 함께합니다. 네. 임대문의로서 이백 평 정도를 내놨는데, 예, 이게 이제 여기가, 예, 저게, 예, 굴다리가 수도, 여기가 이제 원종로, 어, 이호철, 그게 다리 이름을 분명히 알아야겠어요. 네, 아름다운 모습, 예, 보이면서, 네, 삶의 예술화, 예, 함께 합니다. 네. 음, 음, 라라라라. 예, 윤명석 시인과 윤명석 시인이, 예, 예, 메밀, 예, 메밀, 메밀, 예, 예, 함께 한다고 해서 갑니다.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 이거 소리가 크지 않나 싶은데, 예, 예, 지금 잠깐을 좀 멈춰볼까요? 예, 냉면이 오천오백 원에서 어, 서병갑 대표하고 윤병석 시인하고 이렇게 함께하는 모습 아름다워 보입니다. 네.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하이루. 예. 이게 이제 포장마차 형태의 하이루. 예. 이걸 작품화해서 진도아리랑과 함께합니다. 진도아리랑. 따라라라라라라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그게 아니고 아 아리 아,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나리.